알리추천소.
WESTTUNE 캠핑 테이블. WESTTUNE의 휴대용 접이식 테이블 제품입니다. 아이지티 스토브가 포함되어 있어 음식 준비와 조리가 편리하며 다양한 액세서리를 사용하여 캠핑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견고하며 접어서 쉽게 휴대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캠핑, 피크닉, 야외 모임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Widesea 캠핑용 가스 스토브. Widesea의 캠핑용 가스 스토브 제품입니다. 팔천팔백 와트의 강력한 화력으로 야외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화력을 제공하여 빠르게 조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수동 조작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명까지 사용하기 적합하게 설계되어 소규모 그룹이나 가족 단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하고 휴대가 간편한 제품으로 실사용자들의 만족도 높습니다. 휴대용 서큘레이터. 휴대용 서큘레이터 제품입니다. 풍속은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며 타이머 기능 있습니다. 일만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로 완충 시 최대 이십칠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조명, 휴대폰 충전 기능 지원합니다. 후크를 활용하여 천장에 걸어두고 사용할 수 있고 접이식 삼각대를 활용하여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가 쉬워 야외에서 선풍기 및 조명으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접이식 대용량 캠핑카트. 접이식 캠핑카트 제품입니다. 강철 소재의 프레임을 사용하여 백 킬로그램까지 적재가 가능할 만큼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육백 디 옥스퍼드 천으로 제작되어 찢김에 강하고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탄탄한 고무 바퀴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여 어디든 이동이 자유로우며 주차 브레이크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은 자유롭게 길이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간단하게 접어서 차 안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캠핑뿐만 아니라 분리수거할 때와 같이 일상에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Naturehike 에어 매트리스. Naturehike 에어 매트리스 제품입니다. 사백구십 그램의 초경량 제품으로 휴대가 간편하여 캠핑 시 사용하기 좋습니다. 공기 단위 분포로 통기성이 좋아 땀이 고이지 않고 삼 점 오 센티미터 두께의 고탄력 스폰지를 사용하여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두 가지 옵션 중 선택 가능합니다.
Xiaomi 이어버드. Xiaomi의 무선 이어버드 제품입니다. 최신 노이즈 캔슬링 기능과 블루투스 오 점 삼을 통해 에이치디 음악 감상과 통화를 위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품질의 마이크를 탑재하고 있어 어디서나 선명한 통화가 가능하고요. 최대 네 시간의 배터리 수명으로 끊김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색상으로 일상의 스타일까지 더해줍니다. 부담 없는 가격에 품질 좋은 무선 이어폰 제품입니다. Xiaomi 미지아 가습기 이. Xiaomi의 대용량 가습기 제품입니다. 시간당 삼백 밀리리터의 가습 능력에 사 리터의 대용량 물통을 탑재하여 장시간 동안 안정적인 가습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 제품 뚜껑을 열 필요 없이 즉시 물 보충이 가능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작동 소음으로 밤에도 방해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으며 이유 플러그 타입으로 다양한 지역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건조한 공기로 인한 불편함을 해소해 주어 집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엘씨디 정보창 M.two SSD 외장 케이스. 엘씨디 정보창 에스에스디 외장 케이스입니다. 외장 케이스를 사용하다 보면 매번 사용 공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하게 되는데요. 이 제품 외부에 멀티컬러 엘씨디를 제공하고 있어 케이스를 열지 않고도 탑재된 에스에스디 모델부터 용량, 온도, 파티션 그리고 읽기, 쓰기, 시간, 전원 시간과 카운터, 연결 속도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엔브이엠이와 사타 방식 모두 지원합니다. 에스에스디 외장 하드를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에스에스디 외장 하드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BANGE 남성용 가방. BANGE 남성용 확장 가방입니다. 백팩으로 멜 수도 있고 사이드 손잡이를 잡으면 가방처럼 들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 사용 목적에 따라 용량을 조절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일반 백팩으로 사용하면 되고요. 여행 시에는 최대 사십오 리터까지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확장 시에는 캐리어처럼 분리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다양한 수납 공간도 제공합니다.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별도 내부 포켓 제공되고요. 유에스비 단자가 내장되어 있어 가방 안에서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여 내부나 외부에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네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고 캐주얼이나 정장에도 잘 어울려 활용도 높은 제품입니다. Ziyoulang K 구십육 기계식 키보드. Ziyoulang K 구십육 full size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 제품입니다. 다층의 이브이에이, 피씨비 패널과 축 지지대로 안정적인 타건감을 제공합니다. 메인 키보드와 숫자 패드 사이의 엘이디를 통해 연결 방식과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랫면은 이 단계의 거치대와 높은 내구성의 실리콘 패드로 구성되었습니다. 유에스비 수신기, 블루투스 그리고 유선의 세 가지 방식으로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Hot swap 지원하며 triple A 배터리 두 개를 넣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WORX 무선 전동 드라이버. WORX 사 볼트 무선 전동 드라이버 제품입니다. 사 볼트로 가정에서 활용하기에 적합한데요. 다양한 비트를 제공하며 칠 단 토크로 노트북, 휴대폰 등 미세분해 작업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사 볼트 미니 전동 드라이버 중 성능 가장 좋기로 알려진 제품으로 이제 드라이버 이것저것 사지 마시고 이 제품 하나만 두고 사용해보세요. 에이치와이 삼이공 프로젝터. 에이치와이 삼이공 프로젝터 제품입니다. 최대 삼백구십 안시 루멘, 천팔십 해상도 지원하고요. 내부에 안드로이드 십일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티비 박스 없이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육, 블루투스 지원합니다. 작은 사이즈로 좁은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며 백팔십 도 회전 가능해 누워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기로 인기 많은 프로젝터 제품입니다. VCHANCE 휴대용 모니터. VCHANCE 휴대용 모니터 제품입니다. 포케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휴대용 모니터 중 화질 최상급입니다. 삼천팔백사십, 이천백육십 해상도, 육십 헤르츠 주사율, 십육 대 구 화면 비율 제공합니다. 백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 탑재하고 밝기는 무려 오백오십 칸델라입니다. 화질과 밝기 모두 뛰어난 제품으로 십삼 점 삼 인치와 십오 점 육 인치 터치 모델과 논터치 모델 중 선택할 수 있으니 구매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Baseus 육십오 와트 GaN 충전기. Baseus의 육십오 와트 GaN 충전기 제품입니다. GaN 기술로 무려 육십오 와트의 고출력을 지원하는데요. 그래서 노트북부터 스마트폰, 태블릿까지 여러 전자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합니다. 충전 속도가 빠르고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사용자들의 큰 만족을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제 여러 개의 전자기기를 충전하기 위해 충전기 여러 개 들고 다니지 마시고 이 제품 하나로 빠르고 효율적으로 충전해보세요. FireBAT T 에잇 PRO 미니 피씨. FireBAT T 에잇 PRO 인텔 기반 미니 피씨 제품입니다. 이 제품 인텔 십일 세대 엔백 기반의 씨피유 장착한 미니 피씨입니다. 포케이 육십 헤르츠 지원하는 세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세 개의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두 개의 기가 랜 포트 제공하고요. 여기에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도 지원합니다. 조용한 팬이 내장되어 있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꼭 필요한 기능은 모두 들어간 제품입니다.
캠핑 접이식 박스. 캠핑 접이식 박스 제품입니다. 이 제품 우선 외관상으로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상단은 나무 상판으로 되어 있으며 상판은 분리 가능합니다. 조립도 간단하고 납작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비교적 시원하게 열리는 방식으로 제작되어 있어 물건을 꺼내기 쉽습니다. 바퀴가 부착되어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화이트, 그린 두 가지 색상과 세 가지 용량을 제공합니다. 삼천 개 이상 판매되었고 한국인 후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Widesea 캠핑 조리기구. Widesea 캠핑 조리기구 제품입니다. 티타늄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부식에 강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열전도율이 뛰어나 신속하고 효율적인 조리가 가능하며 청소가 간편하여 야외 활동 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휴대용 캠핑 물통. 모비가든 휴대용 캠핑 물통 제품입니다. 식품급 재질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도꼭지 디자인으로 물의 양 조절이 가능하고요. 연장관을 사용하여 안정적으로 물을 따를 수 있습니다. 물통 입구 사이즈도 넉넉해서 세척도 편리합니다. 손잡이 부분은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되어 그립감 좋습니다. 구매 시 물통 마개와 내부를 청소할 수 있는 솔도 함께 제공됩니다. 용량은 십 리터와 이십 리터 두 가지가 있고요. 색상은 카키, 그레이, 블랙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피씨에서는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모바일에서는 제목 아래 더보기를 클릭한 후 화면 아래에서 다시 한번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알리익스프레스 쇼핑에 도움이 되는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